네, 이 시간에는 시원한 물을 <laughs> 먹기 위해서 여기 약수터에 나왔는데요. 약수터 주변에 자생하는 애들을 잠깐 보면은요. 이게 뭡니까, 이게? 얘가 바로 이질풀입니다. 다년생이고요. 아주 이질의 효능이 상당히 좋다고 알려진 이질풀. 근데 얘는 다년생인데 화단에 정원이 있으면 가꾸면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면은 꽃이 앙증맞고 아주 예뻐요. 이거 보세요. 그죠? 아주 예쁩니다. 자, 어린 수는 나물로 가능하고요. 자, 얘가 바로 이질풀입니다. 다년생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얘도 많이 펴 있네요. 얘는 뭐예요? 뇌질환의 효능이 있는 석잠풀이 이렇게 꽃을 아주 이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산층층이들이 많이 있는데 산층층입니다, 얘네들이. 근데 얘네들도 어린 수는 나물로 가능하고요. 옴치료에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는 걸로 알려진, 자, 산층층입니다. 근데 얘하고 좀 헷갈리는 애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은 이쪽에 보면은 여기 있네. 여기에 산박하가 있는데요. 산박하 잎하고는 좀 틀리죠. 얘는 조금 끄트머리가 좀 뭉퉁하고 얘는 빼죽하고, 그 다음에 얘도 줄기는 사각형이고 얘도 줄기가 사각에 고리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잎자루에 날개가 전혀 안 붙어 있고 얘는 살짝 붙어 있고요. 잎자루에 날개가 조금 보이죠. 그런데 냄새 맡아보면 금방 알아요. 냄새로. 여기 고마리들도 엄청나게 많고요. 또 약수터에 가보면은 꼭 보이는 게 뭐가 있냐면은, 제가 다섯 군데 그 약수터를 가서 그 주변을 살펴봤는데, 네 군데에서 보였던 게 뭐냐면은 얘예요. 얘. 제가 뭡니까? 얘가 여기도 있고, 또 찾아보면은 어디 여기도 보이네요. 요게 뭐냐면은 요게 양모멜 어성초예요. 어성초.
자, 탈모 예방에 좋다고 한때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어성초입니다. 얘도 어린 수는 나물로 뭐 샐러드로 먹을 수도 있어요. 자, 어성초는 자, 고기, 물고기 냄새가 난다 그래서 어성초입니다. 어성초가 이상하게 약수터 주변에 보면은 거의 보여요. 예. 자, 약수터 주변에서 오늘은 자, 몇 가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뭐 다른 것들도 있는데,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